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 쪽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샬롬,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바울은 에베소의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를 강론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데요. 병을 고치고 악귀를 쫓아, 쫓아냅니다. 에베소라는 지역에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병을 고치고 악귀도 쫓아냅니다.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악귀를 쫓아냈죠.
유랑하는 유대인 마술사들이 있었는데 그들 사이에서 바울처럼 악귀를 쫓아내는 일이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한번 바울처럼 해보자. 병을 고치고 악귀도 나가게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해보자. 바울처럼 예수 이름으로 악귀 쫓아내기입니다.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악귀 들린 자들에게 시험적으로 명령했죠. 이런 것도 유행을 타나 봅니다. 이런 일을 행한 사람 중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있습니다. 스게와는 당시에 유대의 한 제사장으로 소개되고 있는데 그에게는 아들이 일곱이나 있었습니다. 참 아들, 아들 복이 많은 집안이죠. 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예수의 이름을 한번 사용해서, 바울이 하는 것처럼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서 악귀 들린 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악귀야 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라 했겠죠. 그런데 악귀가 대답을 합니다. 악귀가 대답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가 다 알아봅니다. 이 사람이 찐이냐 아니면 허당이냐 다 알아보는 거예요. 정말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냥 흉내만 내는 사람인지 악귀가 모르는 게 아니라 알아보는 거예요. 그냥 뭐 영화에 보면 드라큘라한테 십자가 딱 들이민다고 드라큘라가 막 도망가는 줄 아십니까? 어떤 영화에 보니까 드라큘라 앞에 십자가 딱 들이미니까 으악 하는 차들이 딱 잡으면서 내가 그럴 줄 알았지 그러더라고요. 그냥 거짓 믿음인 그거를 다 알아보는 거예요. 그냥 가짜 믿음 다 알아봅니다. 악귀가 모를 것 같지만 다 알아봐요. 찐인지 허당인지, 진실한 믿음인지 흉내만 내는 건지 다 알아봅니다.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만 사용하던 스게와의 일곱 아들입니다. 이들이 어, 어떻게 될까요? 악귀에게 큰 수치를 당합니다. 주여 주여를 주문처럼 남발한다고 될 일이 아니죠. 믿음은 흉내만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 행위가 순종하는 믿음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모양만 낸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흉내만 낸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악귀 들리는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악귀는 악귀 들린 사람을 통해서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흉내만 내는 그, 그들을 상하게 했죠. 그들이 벗은 몸으로 어떻게 됩니까? 도망하게 됩니다. 벗은 몸으로 도망하는 수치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악귀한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했는데 오히려 악귀가 내가 예수도 안다, 바울도 안다, 그런데 너희는 누구냐? 그러더니만 그냥 그 위에, 그들 위에 뛰어 올라와가지고 눌러서 이긴 거예요, 악귀가. 그냥 흉내만 내는 그런 사람들, 그들을, 그들을 눌러 이기더니 몸을 상하게 해가지고 벗은 몸으로 집에서, 그 집에서 도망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믿음 없이 예수의 이름을 파는 자들은 낭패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사람들 사이에 섞여서 그냥 기도하는 척, 그냥 두 손 모으고 있으면, 눈 감고 있으면 기도하는 사람이겠구나. 그냥 교회당에 나와 있으면 예배드리는 사람이겠구나. 사람들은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또 나 자신은 알고 심지어 악귀도 알아요. 그걸 알아요. 이 사람이 진짜 믿음 생활하는 사람인지 그냥 흉내만 내는 그런 사람인지 다 압니다. 믿음 없이 예수의 이름을 파는 사람, 낭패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한 믿음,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왕 믿을 것이라고 한다면 형식적으로 믿어서야 되겠습니까? 이왕 믿을 것이라고 한다면 흉내만 내는 것으로 되겠습니까? 이왕 믿는 거라고 한다면 제대로 한번 내가 그리스도를 제대로 한번 믿어보자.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세상에서 이런 믿음 보기 힘들다 할 정도로 제대로 한번 믿어보자.
아멘. 아멘.
그렇게 진실한 믿음, 진실한 순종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한 사건이죠. 이 사건은 예수님의 능력을 명명백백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도 그들이 수치를 당하는 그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바울이 하니까 됐거든요. 바울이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니까 병도 고쳐지고 악귀도 떠나가고. 그런데 그냥 예수의 이름을 빙자해서 하니까 안 됐거든요. 야, 저렇게 바울처럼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저렇게 하면 되는가 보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서 두려워했다. 진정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주 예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일이 나타났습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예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함으로 악귀에게 공변당하고 수치를 당했죠. 그 소식을 듣는 자마다 다 두려워했습니다. 예수 제대로 믿어야 된다. 주 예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제대로 믿는 사람은 또 다르군요. 죄의 자복도 있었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죄를 자복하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죄를 자복하는 일도 나타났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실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고백을 따라서 죄를 자백하고 자복하고 그런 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욱 놀라운 일도 일어났습니다. 당시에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믿고 회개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당시에 마술 행하던 사람을 오늘날에 뭐 매직쇼 하는 그런 사람처럼 비교하면 안 됩니다. 당시에 마술 행하던 사람은 뭔가 약간의 사람들을 현혹시키기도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계와 직결된 모든 책을, 생계와 직결된 책인데 마술책 그런 것들이죠. 그런 모든 책을 다 뭐 했다는 거예요? 불살랐다는 겁니다. 생계와 직결된 것들 버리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허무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믿고 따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다. 그것을 알고 나서는 자신이 이제까지, 이제까지 해왔던 마술을 행하던 것들, 또 그, 그와 관련된 책들, 그런 것들, 생계와 직결된 모든 책들인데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웬만한 마음의 결단으로 이것이 되, 되는 일이겠습니까? 웬만한 마음의 결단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진정 인정하는 일들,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구나. 바울이 전하는 그 예수가 참이구나. 그것을 아니까 자신의 모든 생계도, 생계의 수단이기도 한 그런 마술책까지도 불사르는 일이 일어납니다. 참된 회개는 양심의 가책 정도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참된 회개는 죄를 중단하고 불사르는 결단을 동반합니다.
에베소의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에베소의 부흥은 이적이 일어났다, 병고침 받은 사람들이 많다, 악귀가 쫓겨나갔다, 이적이나 표적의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처럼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 세력을 얻는 그런 역사, 말씀의 승리입니다. 에베소의 부흥은 이적이나 표적의 승리가 아니라 말씀의 승리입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했고 주의 말씀이 이겼습니다. 참된 부흥을 바란다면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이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예수 믿고서 암덩어리도 고침을 받았다, 그런 사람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서 운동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자복할 수밖에 없고 내 가슴을 치며 내 마음을 찢고 돌이킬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구나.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을 다 의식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다 잊어버리고 그렇게 겨우겨우 어떻게 어떻게 숨쉬는 것처럼 살다가 주일이 돼서 그냥 그냥 교회에 나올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참이며 진실하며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고 그 말씀이 운동력 있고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고 나를 소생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시기에 내가 숨쉬고 지금까지 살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고 있고 성령께서 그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고 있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움직이는 교회, 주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 바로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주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입니다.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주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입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있으며 그 자체로 부흥입니다.
아멘.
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뭔가 암덩어리가 쉽게 막 떠나가고 뭔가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삶이 풀려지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함이 느껴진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시고 성령께서 나의 삶을 주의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찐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무엇인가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한다면 그 자체로 부흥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운데도 주의 말씀이 힘있게 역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진실한 믿음, 순종하는 믿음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참된 회개는 죄를 중단하고 불사르는 결단을 동반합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회개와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